일단 눈치싸움을 잘하려면 어느 정도의 노가다는 필요합니다. 대학 어디가에 들어가시면 작년, 재작년을 포함해서 무려 이천십팔 학년도까지의 지난 입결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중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대학, 학과는 전부 다 최근 삼 개년 경쟁률을 조사해 두시길 바랍니다. 그러고 나서 마감 당일에 경쟁률 비공개가 시작되기 직전 실시간 경쟁률을 확인해서 대학별, 학과별 포화도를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. 만약 기존에 생각하고 있었던 일 순위 학과가 있다면 포화도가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을 때 과감해지시면 됩니다. 이 순위 플랜 B를 가동하셔야 하는 상황입니다. 또한 내가 일지망으로 생각하고 있던 학과보다 포화도가 두 배 이상 낮은 곳이 발견된다면 역시 과감해지셔도 됩니다. 단 이때는 일지망 학과의 포화도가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면 일지망이 위험한 상황은 아니므로 그곳이 더 가고 싶은 학교라면 변경이 필수는 아닙니다.